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오늘 양팀의 마운드에는 팀의 운명을 짊어진 에이스가 등판합니다. 그 부담을 이겨내야 하는 에이스의 책임감이 오늘은 강요됩니다. 그 책임감을 7년간 누려왔던 푸른 눈의 레전드가 뒤늦게 팬들에게 작별의 인사를 나눕니다. 7년의 에이스 시절 그리고 흘러버린 7년. 오늘 팬들이 기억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더스틴 니퍼트의 오늘 7년 만에 은퇴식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두산에서 7년간 94승을 거둔 네, 선수입니다. 네, 정말 레전드 중에 뭐 레전드라고 봐야겠죠.
예. 지금도 한 140 나온다고 하는데 지금 시구는 아주 가볍게 던졌네요.
네.
<laughs> 저는 그래도 강속구로 한번 보여주지 않나 싶었는데 일단 엔트리에 등록이 됐죠.
네. 네, 그렇죠. 특별 엔트리가 이제 가능하니까요.
네.
네.
로하스와 포옹을 하면서 두 선수 격려를 하고 있고 또 로하스도 니퍼트의 오늘 은퇴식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양의지와 니퍼트 이 모습을 사실은 팬들이 보고 싶어 했었죠.
아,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이 모습을 사실은 팬들이 간절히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년 동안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니퍼트, 예. 그렇죠. 예.
1번 타자 우이스 멜로아스 주니어, 2번 타자 좌익수 김민혁, 3번 타자 지명타자 장성우입니다. 4번 타자 1루수 문상철, 53이닝 5승 6패 5.53의 평균 자책점 1.70의 WHIP. 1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 2번 타자 좌익수 이유찬, 3번 타자 포수 양의지, 4번 타자 지명타자 김재환. 151과 3분의 1이닝 12승 9패 4.28의 평균 자책. 빈 선수가 공 3개를 던졌습니다만 모두 스트라이크를 잡지를 못했습니다.
공이 빠졌어요.
네 번째 공도 몸쪽 깊숙한 볼이 들어갔습니다. 스트리트 볼에서 2구째를 맞는 김민혁입니다. 번트 모션, 번트된 것이 떴습니다. 3루수가 다가옵니다. 3루가 처리했습니다. 허경민 처리. 김민혁은 번트 3루 뜬 공 처리가 됐습니다.
후반기도 성적이 좋아요. 예, 어느덧 지금 네, <laughs> 4위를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무섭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무섭습니다.
네.
이제는 그 KT 위즈의 팀 칼라가 upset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높은 공을 잡아당겼습니다. 3루간을 빠져나갑니다. 스타트가 빨랐던 로하스는 3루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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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뒤로 빠졌어요, 지금.
볼이 빠졌습니다. 홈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홈에서 여유 있습니다. 기선제압에 성공하는 KT 위즈 1대 0으로 먼저 앞서 나갑니다.
아, 지금은 두산 입장에서는 나오지 말아야 될 지금 실책이 나와서 4구 3루밖에 되지 않아요.
맞습니다. 바깥쪽!
아, 빠졌죠, 지금.
배도 돌지 않은 것으로 지금은 인정이 됩니다. 네. 주자 1루와 2루 풀카운트. 황재균 높은 공 헛스윙 삼진 아웃. 2루 주자 3루까지 1, 2루 주자 모두 움직였습니다.
네.
송구가 좀 빗나갔습니다.
특히 이제 경기 초반에 좀 몸이 풀리고 2회, 3회 가게 되면 박빈 선수의 진가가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지금 김상수와의 승부가 굉장히 중요한 승부라고 봐야겠습니다.
그렇죠.
3구째를 받아쳤습니다. 중견수가 달려나옵니다.
또 잡았어요.
중견수 몸을 던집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이야, 정수빈 선수가 몸을 던져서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자, 두 점을 지금 막아내는 수비가 나왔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중견수가 따라붙습니다. 좌중간입니다. 좌중간, 좌중간 펜스를 완전히 갈랐습니다. 2루까지 2루까지 단숨에 들어갑니다. 강승호 투아웃, 주자는 2루가 됩니다.
오!
오, 볼 빠졌습니다.
오!
볼 빠졌습니다. 2루 주자 3루, 3루 돌아 홈까지, 홈까지 여유 있게 들어옵니다.
야, 이거 들어올 것 같은데요?
전혀 생각지 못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렇게 승부가 원점으로 돌아가는군요.
베이스 1루 쪽 위치에서 들어가지 못했거든요, 거의.
전혀 움직임이 없었어요.
예.
어허. 김 선수가 전혀 대비하지를 못했고 공이 뒤로 빠져나가면서 투수 옆 유격수 잘랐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되는 허경민 선수입니다. 허경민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면서 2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포크볼이 팔꿈치에 이제 무리가 많이 가니까 그 이후에 이제 체인지업으로 구종을 바꿨죠.
네네. 풀카운트. 몸쪽 깊은 볼이 됐습니다. 볼넷. 그러니까요. 예. 다시 번트 모션, 결국은 번트를 댔습니다. 투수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 처리가 되는 김민혁 희생 번트를 결국은 성공시킵니다. 로하스는 2루까지 갑니다.
어렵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장성우 초구를 건드렸습니다. 아주 높이 뜹니다. 파울 지역 포수 양의지가 처리했습니다.
이게 떨어지는 공이 하나 생각해도 어려운데 체인지업 커브 두 개니까 더욱더 어렵죠.
그렇죠. 2-2 바깥쪽 투 갖다 맞춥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 선택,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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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 좋은 수비예요.
좋은 수비가 나왔습니다.
아, 노련하죠. 확실히 김재호 선수 뒤로 빠지면서 타구에 대한 이해도도 높였고 유지가 됐어요.
또
아, 지금 김재호 선수가 판단을 굉장히 잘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예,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그 나름대로 다 감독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최상의 라인업을 꾸리기 위해서 오늘 꾸렸다고 봐야겠죠. 예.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김재호 1루까지, 선두타자 김재호 1루까지 무사주자 1루가 됩니다. 자, 번트 모션이 나왔습니다. 투수 잡아서 1루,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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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잘 됐어요, 지금.
굉장히 좋은 번트가 나왔습니다.
예, 고영표 선수가 지금 처리를 잘했어요. 지금 맨손으로 잡았거든요.
그리고 두산 베어스도 타순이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정수빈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주자는 2루입니다. 높은 공 투수 옆 유격수 글러브 맞고 굴절, 2루 주자 3루 돌아 홈까지. 1대1의 균형을 두산이 먼저 깨뜨립니다. 2대1 앞서 나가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아, 중견수 쪽에 또 깨끗한 안타를 정수빈 선수가 때려냅니다.
그렇습니다.
아, 공수에서 오늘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는 정수빈이에요. 이제 정수빈 선수가 과연 어떤 또 주루 플레이를 또 보여주는지.
원아웃 주자는 1루 정수빈이 나가 있습니다. 2구째를 맞는 이유찬 스타트 끊었습니다.
하죠.
2루 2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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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아우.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2루 2루 주자 3루 3루까지 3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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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정수빈 3루까지 갑니다.
아,
원아웃 주자는 3루입니다.
정수빈의 힘입니다, 이게.
이야, 대단하네요.
네.
예.
지금도 뭐 여유 있게 살았죠? 자, 48번째 도루입니다.
완벽한 타이밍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조대현 선수의 도루 저지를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2루 전진 수비, 타자 주자 처리, 3루 주자는 홈까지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생각들이 좀 선수들이 많아졌죠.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 역모션 잡아서 1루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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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양의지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면서 찰루 3루 주자 3루까지 갔습니다만 점수와 연결되지 못합니다.
들어오지 않으면 굳이 안 던져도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3구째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펜스를 원바운드로 때렸습니다. 2루까지 2루 2루까지 단숨에 들어갑니다. 원아웃 주자는 2루. 굉장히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포수가 요구한 곳은 아니었습니다만 존을 통과합니다.
들어왔어요.
태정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투아웃. 지금은 ABS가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 사실 공략하기 어렵죠. 지금 이런 코스들.
비껴 맞은 타구 유격수 잡아서 1루 1루에서 1루에서 아웃되는 심우준. 심우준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면서 4회 초 KT 위즈의 공격 마무리가 됐습니다.
타율도 좋고 뭐 1번 치면서 100타점도 넘어섰고.
그렇습니다.
네.
이번엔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로하스입니다. 로하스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투아웃 공격이 다섯 번째 삼진을 잡아내는 박빈입니다.
전혀, 네, 제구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양의지 선수가 확실히 포수 마스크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중견수 방면입니다. 중견수 정면으로 가는 타구가 나왔습니다. 김민혁 중견수 플라이로 물러나면서 5회 초 KT 위즈의 공격 3자 범퇴로 이닝이 마무리가 됩니다.
보여줬고요.
그렇습니다.
8시즌 102승 51패 3.59의 평균 자책점을 보여줬습니다.
가족들의 모습이죠.
네, 그렇죠.
예, 아이들이 딸 둘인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네.
저희 사진 중계석 바로 앞에 지금 있는데. 예.
마지막 이제 2018 시즌 KT에서 한 해를 활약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은퇴를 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 당시에 이제 8승에 4.25였는데 그때 이제 그 이강철 감독이 2019년도에 부임을 했거든요. 네, 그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김강률 선수하고 김재호 선수가 나왔네요.
김재호 선수 그 왕조의 멤버들이잖아요, 다들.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니퍼트 선수가 이제 81년생이거든요. 니퍼트 선수가 이제 은퇴할 때 일본처럼 이제 8년 채우면 그 외국인 쿼터에서 좀 빼서 조금 더 이제 오래, 예, 그런 이야기 참, 그 니퍼트 선수 때문에 사실 이야기가 많이 나온 거거든요.
그런 얘기 많이 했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지금이라도 사실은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럼요.
예. 자, 크리닝 타임을 이용을 해서 니퍼트 선수에게 선물 3볼 1 스트라이크.
아, 일단 볼넷이에요.
잘 골라내는군요. 선두 타자에게 볼넷을 허용을 하는 박빈 선수. 풀카운트. 바깥쪽 벗어납니다. 결국은 볼넷.
아, 연속 볼넷인데요.
마운드를 교체합니다. 투수를 바꾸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박빈 선수가 마운드에서 내려갑니다. 52경기 57이닝 4승 4패 3홀드 2세이브 4.11의 평균 자책점. 4주자 1루와 2루 노볼 투 스트라이크 3구째를 맞는 황재균입니다. 높은 공 유격수 잡아서 2루, 2루에서 아웃, 1루, 1루에서 더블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6-4-3입니다.
자, KT는 최악의 지금 결과가 나왔고요. 자, 두산 베어스는 결국에는 이제 박빈 선수를 내리고 이영하 선수 올릴 재미를 지금 봤죠.
그렇습니다. 예. 결국 번트를 내지를 못했고
나쁜 배정대 선수를 선택하는 것도 괜찮아요. 두산 입장에서는.
잡아당겼습니다. 3루 땅볼, 3루 잡아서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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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김상수 3루 땅볼로 물러나면서 잔루 3루. KT 균형을 맞출 수 있는 기회. 그러나 점수를 가져가지 못합니다. 자, 점수 2대 스코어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아, 안타예요.
정수빈 바깥쪽 밀었습니다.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좌전 안타 선두 타자 루상에 나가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수비 선수를 2루에 보낼 수 있다고 한다면 최선이고, 만약에 본인까지 살면 뭐 더 좋고.
이제 번트 모션으로 완전히 들어가는군요. 번트 됐습니다. 3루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 그 사이 1루 주자는 2루까지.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공 툭 갖다 맞췄습니다. 중견수 방면입니다. 중견수가 잡았고 2루 주자는 3루, 3루까지 들어갑니다.
KT가 엄청나게 앞서고 있으면 아무런 상관이 없죠. 상대를 해도.
초구 잡아당겼습니다.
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우익수, 우익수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로하스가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와, 엄청난 수비가 다시 한번 더 나오는군요.
이루어지는, 예, 약간 슬라이더 같거든요.
오, 와,
와, 점프 타이밍도 잘 잡았고.
나
야, 이게 두 경기 반으로 벌어지느냐, 반 경기 차로 지금 좁혀지느냐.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그럼요.
예. 3루 땅볼, 3루 주워 들었습니다. 1루에서 아웃! 좋은 수비가 나옵니다.
아, 3루간이 확실히 강해요, 두산 베어스는.
네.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그러니까 김재호 선수, 허경민 선수는 단순하게 수비를 뭐 잘한다고 이제 표현을 이제 하긴 하는데 어떤 그 상황들을 굉장히 잘 읽는 듯한 느낌. 그 타구를 이제 잘 읽는다고 이제 표현하는데 본인이 잘 잡을 수 있는 타구를 만든다는 느낌?
초반에 나왔던 점수가 그대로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가볍게 갖다 맞힌 타구가 중전 안타로 연결됩니다.
안타예요.
투아웃 이후에 안타를 만들어내는 조대현, 투아웃 주자입니다.
야, 이건 지금 이 안타는 뭐 의미가 있는 게 로하스 선수 앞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61과 3분의 1이닝 6승 1패 18홀드 1세이브가 있습니다. 3.98의 평균
네.
헛스윙의 삼진 아웃! 로하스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7회 초 KT 위즈의 공격, 루상의 주자가 나갔습니다마는 점수와 연결되지 못합니다. 카운트 낮은 공, 결국 볼넷이 나옵니다. 볼넷이 나오자마자 바로 1루로 뛰어나갑니다.
네. 윤준혁 선수인가요?
자, 두산베어스가 홍건희로 마운드로 교체를 하는군요. 57경기 53이닝 4승 3패 8홀드 9세이브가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방망이 끝에 걸렸습니다. 투수 잡아서 2루는 늦었고 1루 타자 주자만 처리됩니다. 문상철은 투수 앞 땅볼 1루했던 주자는 2루까지. 자, 결국 김택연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는군요. 56경기 69 3분의 1이닝 3승 2패 4홀드와 17세이브가 있습니다. 2.09의 평균 자책점 1.23의 WHIP 3구째를 만난 황재균. 변화구로 이번에 스트라이크 잡아냅니다.
뭐 능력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뭐 이 투수가 불리한 카운트에서 이제 변화구로 삼진을 잡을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요.
아, 뭐 이것만큼 사실 좋은 건 없죠.
맞습니다. 투아웃 주자 2루 볼카운트 2-2 헛스윙 삼진 아웃! 황재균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잔루 2루. 결국 김택연이 막아내는군요.
네.
3볼 노 스트라이크.
오, 볼넷이요.
오, 스트레이트 볼넷이 나오는군요.
야, 강백호 선수가 이제 준비를 하죠, 지금.
일단은 강백호가 준비를 하는군요.
네.
볼넷으로 1루까지 나가 있습니다. 번트를 했습니다.
아우, 잘 됐어요, 번트.
투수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 희생번트 성공시키는 송민섭. 그리고 여기서 대타 강백호가 들어섭니다.
강백호 선수의 월별 타율이 나오고 있는데 9월달에 4할이 넘는 타율. 투볼 노 스트라이크. 오, 3볼 노 스트라이크.
어우. 글쎄요, 이렇게 되면 1루를 채울 가능성이 높아졌죠.
역시 오재일 준비하고 있죠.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거 예정된 수순입니다, 사실.
4구째는 스트라이크 들어갑니다. 3볼 1 스트라이크.
아, 좋은 공 들어갔어요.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 야, 결국 풀카운트까지 왔네요.
자, 팬들은 뭐 숨죽여서 바라볼 수밖에 없죠, 지금.
풀카운트. 이제 6구째. 주자는 2루, 타석에는 강백호. 헛스윙 삼진 아웃.
야오! 이야, 역시 뭐 김택연 답네요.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강백호. 강백호 삼진으로 물러나며 투아웃입니다.
야, 쓰리볼에서 그 어려운 상황을 지금 빠른 공 3개로 이겨냈습니다.
이야, 김택연 대단하네요.
아, 약간 높은 빠른 공, 두 번째 스트라이크는 낮은 코스. 지금은 스트라이크 존에서 약간 높은 쪽에 이루어지는 지금 빠른 공인데, 그러니까 빠른 공의 RPM이 잘 통하는 거거든요, 코스 자체가.
네. 네. 낮은 공을 걷어 올립니다.
아,
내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오재일 유격수 플라이로 물러나면서 경기 종료. 점수 2대1로 두산베어스가 승리를 거둡니다.
입니다.
마지막 인사를 하지 못해 팬들은 가슴 한구석 마음 한켠에 늘 가시처럼 아쉬움이 박혀 있었습니다. 오늘 그 인사를 하는 시간, 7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만은 다 기억하고 있는 그 이름입니다. 바로 니퍼트의 오늘 은퇴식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워낙 선수.
아, 이때를 기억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럼요.
예, 그야말로 왕조의 시절이었습니다.
이 당시가 이제 22승을 거둘 때죠.
맞아요.
예, 정규리그 MVP를 차지하던 시즌이고요.
예. 네. 판타스틱4가 말씀해 주신 대로 15승 이상 거둘 때 그때입니다.
그렇죠.
바로.
맞습니다.
예.
한 시즌에 4명의 투수가 15승을 거둔다는 게 <laughs> 네.
대단한
특별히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왕조의 멤버들이 다시 또 모이는군요.
네.
예. 유희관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아까 저희 중계석에 사실은 왔었어요.
그렇죠. 네.
<laughs> 진과 드라마 같은
니퍼트 선수에게 영상을 봤는데요. 그걸 보면서 너무 눈물이 나는데 항상 저도 니퍼트 선수한테 감사하다는 말 전해주고 싶고.
승리 그리고 운명처럼 홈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많은 야수들이 생각은 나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호흡을 맞추는 양의지 선수, 그러니까 많은 호흡을 맞춘 양의지 선수가 가장 오랫동안 아마 기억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럼요.
네.
예.
모두가 완벽했다고 했던 배터리, 그 누구보다도 긴밀한 호흡을 맞췄던 포수 양의지 선수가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앞서는 선수들이 주는 꽃다발과 지금은 또 느낌이 다르겠죠.
그럼요. 네. 참 많은 호흡을 맞췄었죠.
맞아요.
니퍼트 선수도 눈물을, 양의지 선수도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적도 좋았고, 또 이 통합 우승도 또 이끌었기 때문에 아마 그 기억이 더 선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아, 양의지 선수도 우네요. 자, 니퍼트 선수가 양의지 선수 얘기할 때 늘 울었거든요.
맞아요.
이 둘의 뜨거운 포옹을
양의지 선수가 니퍼트 선수 이야기할 때는 사실 안 울었는데, 아, 이게 은퇴식을 또 딱 보니까 감정이 또 격해지는 것 같아요.
팬분들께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팬이 없는 나는 없습니다. 팀원이 없는 나는 없습니다. 가족이 없는 나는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모든 것은 나지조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